아, 이거 다 남는다니까.
뭘 남아, 나 입만.
오늘 처녀 비행 그 지금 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, 긴장돼요.
그래요?
<laughs> 어, 연습 많이 했어요.
연습은 많이 하셨어요? 아, 근데 웃는 거 보니까 전혀 긴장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요. 연습 많이 했는데 잘 못해서 그 긴장돼요.
아,
왜 그러세요?
오늘 이렇게 오가영 씨가 잘해야 그동안 교육시킨 사부님이 흐뭇하고 또 욕도 안 먹어요. 아시죠?
네, 네.
잘할 수 있습니까?
우리는 옆으로 비킵시다. 네, 잘하겠습니다.
음. 자, 크게 잘할 수 있습니다.
화이팅!
한번 해보세요.
잘할 수 있습니다.
아하이, 목소리가 이래갖고 안 돼요.
저 무거워요, 이거.
아무튼 이따 보겠습니다.
네.
예, 비행, 안전비행 잘 하시기 바라고요. 화이팅 하세요.
네.
화이팅!
화이팅!
아, 나간다면 나갈 거예요. 응. 이게
허리끈 잘못했어요. 허리끈.
와요, 와. 바람 좋습니다.
아, 잠깐.
안 짧아, 안 짧아.
아니야, 바람 바로 일어나.
나 이거 오가영 씨 나가는 이런, 이런 보내고.
가볼 거야.
아, 잠깐.
아, 다 올라.
네.
안경은 벗는 게 안 나서. 자, 본인이 준비됐으면 하나, 둘, 셋 하고 나가면 돼. 본인이 준비됐으면.
안 돼. 아, 어떡해. 나 못하겠어.
여기. 가볼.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다 타고. 안 떨지 마. 떨지 말고 별거 아니야. 자, 하나, 크게.
잠깐, 잠깐, 잠깐. 앞에 글라이드.
긴장하지 말고. 괜찮아, 별거 아니야.
아, 나 어떡해.
하나, 둘, 셋,
아, 연습하던 대로.
안 돼. 아, 어떡해. 나 못하겠어.
당신 쉬워.
안 돼. 아, 어떡해. 나 못하겠어.
괜찮아.
아, 어떡해.
괜찮아.
호흡을 크게 해요.
크게 하고.
심호흡 크게 한번 하고.
어떡해, 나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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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행동할 때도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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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호흡을 크게, 호흡을 크게. 하나님 아버지, 부처님, 공자님, 예수님, 알라. 또 뭐 있어?
하고 밀고 나가는.
어.
자, 심호흡 크게 한번 하고 광선 믿고 나가.
그래서 준비.
아니, 내가 할래.
그래, 그래.
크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더 세우고, 더 세우고, 확인!
쭉 나가! 쭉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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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자, 발 뒤로, 발 뒤로, 발 뒤로. 자, 앉아. 우측, 우측 조금, 우측, 우측 잡고, 우측 잡고, 더, 더. 놓고, 자, 앞에 보고, 자,
자, 앞에 보고. 자, 조종줄 다시 잡아요. 잘, 잘 못 올렸으면 조종줄 모아잡고 다시 안고.
강순아, 고함 한번 지르라고 그래.
어, 천천히 잘 잡고. 앞을 보고, 앞을. 좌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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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턴. 좀 천천히 놓고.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앞에. 전체 십 퍼센트만. 가다듬고 천천히. 진짜 꼽아주세요. 예, 다음 축하합니다. 드디어 떴습니다. 자, 오른쪽으로 몸만 살짝 틀어보세요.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살짝. 정면으로 나와야 되니까 지금 왼쪽으로 치우쳐졌거든. 오른쪽 좀만 조정 좀 당겨보세요. 더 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. 좀 더. 됐어요. 그 방향으로 빠.
한번 다 봐. 좀 올려, 그렇지.
더 오른쪽 더 당겨. 막 뜨네 이제. 아이, 파턴. 파턴. 어? 자, 오른쪽으로 턴. 양손 옆구리. 가만히 있어, 그대로 있어. 그대로 있어. 가만히 그대로 있어. 그대로 있어. 가만히 있어. 좀 더. 백 퍼센트. 백 퍼센트. 백 퍼센트. 백 퍼센트. 뛰어!
좋다. 어? 얼굴 뚫렸겠는데.
어떻게 있나면 되지. 에이, 참.
아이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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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팔 뛰어. 팔. 어디가 아파요? 아파?
여기 여기 여기.
오, 호박에 막 부딪혔구만. <laughs> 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진짜. 어, 호박. 호박 끊어졌어. 에이.
이거를 풀어야 된다는 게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잘했어요.
나 왜 착륙을 잘 못해?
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뭐, 잘했구만.
잘하는데, 앞, 앞으로 조금만 와. 앞으로 조금만 와. 응.
고도 처리 좀 조금 많이 하세요, 평소보다.
아니, 너무 훌륭하게 잘했는데, 이거.
어떡해? 아, 사용이 무릎 보호대 하나 사야겠다. 저거 하네스, 아니, 저거 하네스 어떡해요?
그래서 보면 되지. 뭐, 얘, 저를 막 이렇게.
힘들어, 이거.
저, 저만, 어, 이리 왜 이리 와! 야, 왜 이리 와!
야, 그거 장비 때문에, 나 동이 때문에 뭐.
왜 이리 와! 가만히 있어.
축하합니다, 덕분에.
야, 역시 나는 맘 약해서, 맘 약해서 저렇게 못했는데.
과감할 때 과감해야지.
땡 소감.
좋았어요.
상현이 물 치워 좋았어요?
<laughs> 착륙을 앞으로는 또 열심히 연습해야겠습니다. <laughs> 또, 또 해야 돼요?